신속히 보상이 나와야 또 첫 단추로 해양수산부의 구상점을 차질 없이 완수하고 여기에 경남도는 해운대 반도 등의 진해 신항으로 거점항만으로 지정해달라고 요구하고 시민들의 의견이 지역 등 지역 산업의 특성 혜택은 포항을
가롱이와 다롱이는 얼마나 예쁜지. 아롱이도 예뻐요. 우리 아롱이. 아, 웅덩이에 물은 졸졸졸 흐르고 분수가 흐르고.
학령 인구가 급격히 줄면서 학교 통폐합이나 재배치는 피할 수 없는 과제가 됐는데요.
지금 시간 7시
초등학교와 중학교 또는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합친 통합 운영학교가 정부에서 잇따라 들어서고 있습니다.
15분이네. 아, 우리
이종환 기자입니다.
아롱다롱 가롱이 할아버지 옆에 앉아서 이렇게 즐기고 있구먼.
2000년 개교한 대구 화원초등학교. 역대 전교생이 2,000명이 넘었지만 지금은 189명, 10%도 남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이고,
인근 초등학교 역시
아이고, 우리 다롱이 이쁜 거야. <laughs> 다롱이, 우리 다롱이 이쁜 거야.
수는 더욱 지역 주민들은 침대적인
<laughs> 우리 다롱이 이제
부족한
여러분 누구야? 우리 가롱이 이제. <laughs> 아롱이,
이재명의 지금 중학교는
다롱이, 가롱이 여기 있죠.
중학교를 신설하고 저희 이 마을에도 좀 더 큰 때문에.
<laughs> 가롱이 어디 가려고?
대구시교육청은 주민 요구대로 초등학교만 폐쇄하고 고등학교에 중학교를 추가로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학생 수 200명 안팎인 학교를 통폐합하는 건 극히 이례적으로 최근 10년간 전국 최대 규모의 초등학교 통폐합 사례입니다.
우리 한가하게 놀고 있다, 할아버지하고. 그자?
통합 운영되는 호산 중고등학교는 2027년 중학교 상생학교로 개설하고 2029년에는 중학교 9학교, 고등학교 18학교 규모로 운영합니다.
아이고, 우리 다롱이도 그렇고 우리 아롱이도 그렇고 한가하게 놀고 있네.
대구시교육청은 전담조를 꾸려 입사 운영과 시설 활용, 교직원 인사 배치 등에 대응합니다.
아, 우리 하늘 남 찍어볼까? 아이고, 하늘이 소나무와 참나무 사이에 하늘이 보이는구나.
또 해당 초중고의 국제 바칼로레아, IB 과정을 도입해 다른 지역에서도 찾아오는 학교로 만들 계획입니다.
학교를 무조건 없애는 게 아니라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서 그 지역에 안정적인 교육 시스템을 공급하는 게 굉장한 숙제이면서 앞으로의 비전이라.
통합 운영학교는 현재 102곳 등 전국적으로 138곳, 학령인구 감소 추세 속에 그 숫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KBS 뉴스 이종강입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의 공무원 채용 비리 의혹에 대해 권익위가 경찰에 수사를 요구한 내용 전해드렸는데요. 알고 보니 홍 전 시장은 이미 지난해 채용 공고가 나기 전부터 자신의 측근을 채용하겠다고 공고가 나간 상태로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우리 아롱이하고 다롱이, 가롱이 다 아주 한적한 시간을 보내네. 차분히 앉아서 뭘 생각하고 있을까?
지난해 12월 16일 대선 참여를 선언한 송승규 전 대구시장. 이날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자신의 임기 종료 시점에 면직된 별정직 공무원 A씨의 전직 문제를 처음 꺼냈습니다.
세상이 좋아서 경제도 좋고 살기도 좋은 세상이 빨리 와야 우리 할아버지하고 오래오래 살 텐데.
별정직 공무원인 A씨도 임기제도 전현직입니다. 2022년 홍 전 시장이 대구시 미디어 담당관으로 영입한 A씨를 별정직에서 5년 임기제 공무원으로 바꾸겠다며 공개적으로 밝힌 겁니다.
맞지? 다롱아. 다롱아 맞지? 공기 샬랑샬랑. 가롱이도 <laughs> 아롱이도 마찬가지. 공기 샬랑샬랑.
실제로 한 달 뒤 대구시는 A씨가 전직 채용 공고를 대구시 요건으로 내건 임기제 공무원 공고를 냈고 A씨는 10명의 지원자를 제치고 합격했습니다.
옳지. 다롱이는 뭐해? 공기 샬랑. 다롱아. <laughs> 아니네. 아이고. 가롱아, 너는 뭘 해?
특히 송 전 시장이 채용 당사자인 A씨와 사전에 채용을 모의한 의혹까지 나옵니다. 지난 4월 퇴임 전날 마지막 기자 간담회에서 A씨를 5년간 신분 보장이 가능하게 만들어 놓았다며 내가 다급할래 하니 본인이 오급이 낫다고 하더라고 스스로 밝힌 겁니다. 내가 있을 때 고생한 사람들은 전부 부채 갚는 절차를 취해보았다라고도 덧붙였습니다. 내정자를 두고 말로만 공개 채용을 했다는 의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개 채용이라는 것은 공정한 경쟁을 인정하는 것인데 송덕근 시장이 특정인을 채용하라고 내정했는 상태에서 심사위원들에게 그 사람을 뽑아라 지시했다면 명백한 지방공무원법 위반이고 이것도 직권남용죄에 해당되게 됩니다.
국민권익위원회로부터 해당 사안을 넘겨받은 대구경찰청은 당국의 수사대로 사건을 배정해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박재영입니다. 비가 오면서 불편했던 폭염이 이번 주 들어 본격.